안녕하세요. 미장으로 용돈 벌기입니다. 이번 내용은 골드만삭스의 내부 경고입니다. 에이아이 자금 구조에 위험 신호가 보인다는 분석입니다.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에이아이 성장 속도보다 자금 조달 구조가 더 취약하다는 경고입니다. 에이아이 투자 자금 다수가 민간 대출 기반이라는 점이 중요한 리스크입니다. 소비자 대출 연체도 빠르게 증가 중입니다. 이런 구조는 에이아이 과열이 꺼질 때 단순 조정이 아니라 신용 리스크로 번질 수 있습니다. 블루 아울 캐피털 사례처럼 환매 중단 가능성도 이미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캐피탈원이 카드 연체 증가도 소비자 신용 약화를 직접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투자 관점에서 중요한 건 에이아이 테마 비중 조절입니다. 에이아이 성장성은 높지만 자금 배경이 불안해 단기 변동성 위험이 큽니다. 골드만은 일, 이 년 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조정 가능성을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기대 수익률도 연 삼에서 육 퍼센트대로 낮아졌습니다. 기술주 중심 포트폴리오는 신용 스트레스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프라 기업 중에서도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고 부채가 낮은 종목 중심의 선별 전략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실제 투자 시 유의점. 민간 대출 노출 상품은 구조가 복잡하기 때문에 리스크를 정확히 보기 어렵습니다. 신용 이티에프나 하이일드 채권 비중도 연체 증가에 취약합니다. 포트폴리오는 소비 신용 악화 시나리오로 스트레스 테스트가 필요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투자 사이클이 자금 조달 경색과 맞물리면 예상보다 조정 속도가 더 빨라질 수 있습니다. 단일 테마 집중보다 현금성 자산과 투자 등급 채권 비중 조절이 변동성 대응에 유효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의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미장 관련 소식을 빠르게 접하실 수 있습니다.